네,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저는 부부 상담을 하고 그중에서 부부 성상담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부상담 전문가 박소영입니다. 오늘은 어떤 부부 관계에 대한 고민이신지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결혼 18년 차 아내입니다. 연애부터 지금까지 늘 제가 먼저 다가갔어요. 제가 10번 다가가면 한 번 응해줄까 말까 하는 남편. 우연히 남편의 타임라인을 보게 되었고 4년 동안 외도 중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발기부전이 있었는데 약을 먹지 않고도 관계가 되는 것이 좋았다며 지금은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고 있어요. 문제는 상대 여자가 제가 봐도 매력적이라 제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네요. 요즘은 질 성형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하는 제가 미친 것 같기는 해요. 널뛰는 감정이 저도 조절이 안 되네요.
네, 남편의 외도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겠어요. 그것도 이제 1, 2년도 아니고 4년이라는 세월 동안 남편의 외도가 아내를 얼마나 힘들게 하고 있을까. 참 상상도 하지 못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남편이 나와의 성생활을 원하지 않는 거는 이제 나와의 관계에서 남편의 성욕이 없다는 거죠. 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하고 싶은 몸이 없고 생기지 않아서 그러니 아내와 이제 관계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이런 성기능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들이 있어요. 남편이 다가오지 않는 것도 성기능의 어려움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 우리가 재미가 없으면 이걸 하고 싶지 않거든요. 이런 재미없는 성생활을. 그러니까 반복된 행위를 계속하는데 그게 뭔가 상상이 되거나 호기심이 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이렇게 아내와의 관계에서 자극을 받지 못해서 내가 발기가 잘 안 되거나 사정을 못했던 경험이 있어. 그런 경험이 반복될까 봐 불안이 생기거든요. 또 간접적인 경우는 집안일이라든지 혹은 스트레스라든지 부부 싸움이라든지 이런 우리 관계적인 부분에 원인이 경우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나랑은 약을 먹고 돼야 되는데 다른 여자는 약을 안 먹고 된다니까. 그래서 그 원인이 뭔지는 이런 전문가가 알 수 있어요. 다양한 원인을 찾아보셔야 되고, 그래서 내 몸 상태는 어떤지 내 몸의 진단을 받아야 되고, 우리 관계는 어떤지 우리 관계의 진단을 꼭 받으셔야 돼요. 이런 상담을 받는 게 있구나. 꼭 지금 아셨다면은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신청을 하시고 우리 관계를 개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힘든 시간 절대 혼자 보내시면 안 돼요. 외도는 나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꼭 저와 함께 손잡고 우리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